종자 가자, 화이팅!
가자자!
아, 가자!
세 번째 세트 대결 시작됐습니다. 크랭크 선수예요. 프로토스 크랭크 선수고요. 여기는 승우 아빠.
위치가 서로 납득을 할 위치예요.
네.
그러니까 이게 헌터가 위치운도 은근히 중요한데 위치는 괜찮은데 만약에 장기전이 되면 프로토스 팀이 좋습니다.
네. 여기는 김정민 선수, 철면수심 선수. 네.
만약에 장기전이 되면.
그렇죠. 그래 붉은 계열과 이 푸른 계열로 이 팀이 나뉘었다는 말씀드리고 2대2 같은 종족입니다.
야, 근데 이게 프로토스와 테란의 대결이기도 하지만 지금 스타1과 스타2의 대결이에요.
네.
어떻게 보면 어제와 매한가지로 테란 팀은 다 스타1 모드로 지금 이제 출전을 한 거고, 자, 프로토스는 스타2죠.
네. 그리고 크랭크와 승우 아빠 스타2.
예.
그래서 이제 붉은 계열이 스타2고 예, 푸른 계열이 스타1입니다.
네.
요런 게 또 이제 재밌는 부분이고, 또 우리가 오랜만에 또 이런 대결에서 헌터 맵을 또 본다라는 것도 충분히 좀 이제 추억을 좀 자극합니다.
네.
어제 문이 안 잠겨가지고 고생을 너무 많이 했어요.
그렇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좀 있었기 때문에 이번 경기에서 후회 없는 경기 펼쳐야 되고 문 잘 막아야 되고 정찰 들어가고 있어요.
오. 양 팀이 스크림을 했을 때 이제 bionic 중심일 때보다 메카닉 중심일 때 승률이 조금 더 높았고 프로토스 팀에서도 그 마인을 많이 이제 좀 까다로워했었었는데 근데 이제 그때 프로토스 팀에서도 이야기했던 게 그럼 우리는 예언자를 준비를 해서 찌르자.
네.
그래서 초반에 주도권을 가져와서 메카닉 못하게 하자. 약간 이런 이야기가 있었거든요. 그런 것들을 고려해서 오히려 테란을 돌고 돌아 bionic 중심이죠.
네.
네, 이거 보니까 그 김정민 해설은 3배럭에서 bionic이고 지금 철면수심은 메카닉으로 가는 것 같거든요.
Barracks 올려요.
그리고 여기 보니까 말씀해 주셨던 대로 지상군 대결이 오히려 그 bionic과 메카닉 같이 갖춰지면은 테란이 막강해서 아마 그 프로토스를 임하는 그 스타2의 프로토스 두 명이 그 테크 트리를 좀 활용하는 그런 경기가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네. 야, 지금 나와서 점을 찍기 시작하죠. 오.
이거 그 예전에 스타크래프트 1 시절 때 그 헌터에서 팀플을 했을 때 저그가 이제 정말 좋았지만 프로토스가 저그기 했을 때 쓰던 패턴이 이거 센터 잡기였었거든요.
네.
그냥 건물 짓고 요걸 준비했네요.
야, 근데 이게 결국에 센터를 먹는다는 얘기는 한 명의 길목을 막고 나머지 한 명을 끝낸다의 의미잖아요.
네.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지금 가장 빠른 합류로 해서 시야에 또 걸리지도 않는 자리를
오,
네.
너무 영리하게.
이거 차원관문 러시로 하나 끝장 내겠다는 건데 이거 정찰로 이제 확인을 해서 어떻게든 벙커 더 지어야 될 것 같은데요.
네.
야, 3차관에 4차관이거든요 지금?
오, 이거 진짜 거의 스타 원식 프로토스를
네.
예.
스타2로 지금 준비하고 있는 거예요.
네, 준비하고 있습니다. 지금 추가로 지금 관문 계속 늘리고 있는 상황이죠. 센터 쪽에. 여기는 팩토리가 좀 완성됐고.
시즈 탱크가 나오면은 이제 탱크 쪽은 수리만 잘 붙었을 때 막을 수는 있긴 있지만 근데 이게 오늘 이제 나왔던 것처럼 기습이 이루어지고 수리 못 붙고 특히 파숙의 역장이 변수가 된다면 이걸 알고 대처해야 돼요.
야, 근데 그나마 추가 정찰 통해서 봤어요.
네.
지금 수정탑 올라가는 걸 눈으로 봤기 때문에, 자, 과연 테란의 한 방이 이제 이걸 뚫어낼 수 있느냐?
네.
아니면은 이거 센터만 잡는 거지 안 가는 건가요?
어?
이게 만약 갈 거였으면 관문만 지어놓고 달렸을 텐데 충전소를 짓고 예, 여기서 그냥 중심을 잡고 하나하나 끊어먹겠다라는 작전도 좀 엿보이고요.
네.
자, 예, 이제 가겠죠.
저기 충전소가 지금 배터리거든요.
그전에는 일단은 그 광전사밖에 없어서 갈 타이밍이 아니었고 이제 가는 건데 저는 오히려 메카닉 쪽으로 가서 끝을 낼 줄 알았거든요.
네.
따로 가나요 그냥?
야, 전담 마크?
아니면 그러면 정찰?
4차관 2명이?
올라가나요?
한번 훑어보고 빠지자?
여기는 막아놓고 못 나오게 하고 이거는 셋이를 끝내야죠.
아, 훑어보기.
예, 훑어보고
네,
네, 탱크 3개.
또 문 열려요.
이제 여기서 사이즈를 보겠죠.
또 문 열려요.
그러면 이거 탱크는 안 된다.
자, 문단속.
bionic 잡아먹자. 그거 근데 안 가나요?
지금 11시 쪽으로 가나요? 자, 여기서는 서플라이가 좀 깨지고 있어요, 하나는.
네. 근데 이게 끝내기는 좀 애매할 거예요. 왜냐면 스팀팩도 업그레이드가 됐고 벙커 하나가 있어가지고 자, 끝내기는 좀 어렵고
이게 시간이 주어지면 주어질수록 테란 쪽이 이제 먼저 업그레이드와 조합에 갖춰질 텐데 그렇다면 이게 테크는 늦지만 프로토스가 힘을 합쳐서 막자라는 작전인가요?
네.
만약 그렇다면 지금 연결체 하나는 지어야 돼요. 최소 한 명은.
네. 테란이 버티기 가드 올리고.
네, 테란 테크는 이제 다 올라갔거든요.
네, 여기 vulture 나옵니다.
이게 이 모드에 vulture가 진짜 세거든요.
그렇죠.
그걸 봐야 되고 이게 또 마인까지 이제는 매설할 수 있기 때문에 조금씩 갉아먹히면 안 됩니다.
오, 조심. 오, 아파요, 아파, 아파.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이거, 예, 이거 스타 1 시즈 탱크입니다.
자, 이거 아예 붙지 못하게. 네.
스투랑 또 달라요, 쟤네들.
아니, 오늘 철면수심 이번에 문단속이 좀 잘 되는데요?
네, 확실히 주문 있었던 것 같아요.
야, 예.
네.
나오라고 할 때까지 나오지 마. <laughs>
그리고 멸자까지 추가가 됐고 게다가 이미 관측선까지 나와서 다 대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네.
끊어먹기.
야, 근데 이거 근데 메딕 잘리는 거
잘 끊어먹었어요.
야, 여기 들어가면서 11시 쪽
조심해야 돼요. 예.
네,
메딕?
역자까지 펼치면서요.
이게 그렇게 이게 약간 서로의 그 위치에 맞춰서 작전을 짠 게 지금은 주요했습니다.
근데 결국에는 이 세시 병력이 빠졌기 때문에 나옵니다. 슬슬 나와요. 그래, 메딕 몇 기와 그리고 마린 몇 기는 잡혔지만 아직까지 병력 규모는 나쁘지 않고 야, 근데 이거 탱크 모이는 게 좀 부담인데요.
네. 네.
만날 수만 있다면 테란 쪽 화력 상당히 괜찮은데 지금 여기서 마크를 이제 잘 해주고 있다 보니까 요게 좀 답답해요.
네.
아니 근데 진짜 웃긴 게 어제부터 해변킴과 철면수심 만나질 못해요.
그렇죠.
아니 팀플인데 만날 수가 없어요.
만나야 되는데.
자, 이렇게 만나러 가기 위해서 다리를 깔고는 있거든요.
그렇다면 활로를 열어야 될 거 제가 볼 때 메카닉입니다. bionic이 이걸 억지로 뚫고 나가는 건 지금 당장 어렵고 메카닉 쪽이 더 중앙 진출했을 때 이거 맨투맨 어렵다 도와줘 했을 때 빠지는 걸 노려야 될 것 같아요.
네. 지금 승우아빠는 7시 쪽에 추가 확장 가져가고 있어요.
그래도 시즈 모드하고 앞마당 가져가고 병력이 아직 잡아먹힌 게 아니라 모으고 있기 때문에 나쁘지 않은데 중요한 거는 여기 해변킴을 못 나오게 만들면서 크랭크가 추가 확장, 승우아빠가 추가 확장을 가져가면서 또 추후를 도모하고 있기 때문에요.
네.
아, 이 메카닉 쪽이 견뎌줘야 되고.
나와요 김정민!
오, 많이 모였어요. 많이 모였어.
야야야야, 위에 들어가고 있어. 들어가, 싸움, 와와와.
야, 병력 많아요!
야, 이거
테크가
이야, 해변킴!
들어갑니까?
테란 테크가 올라가서
해변킴, 해변킴.
이야!
전부 다 밀고 있어요.
네, 이게 1대1 구도는 이제 안 돼요.
이러면 나와야죠,
네.
프로토스 힘을
탱크도!
그렇죠.
합쳐야 돼요.
더 마린 갑니다. 마린이 가요.
이야!
자, 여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세면수님도.
거신이 늦기 때문에 당장 bionic 상대로는
예, 만나러 갑니다. 여기 센터가
와, 테란팀!
다 밀려요.
자, 지금 가고 있어요. 테란팀.
네, 이거 시간 끌려는 거예요. 이거 정면 싸움이 안 되거든요.
자, 위에서 내려오고 있어요. 이 센터가 지금 오작교거든요. 위에서 내려오고 있어요, 지금요.
예! 야, 드디어 이제 만나기 직전이에요.
만납니까, 지금 여기서?
예, 둘이 만나기 직전이에요.
처음 만나요.
만나요, 만나요.
처음으로 만났어요.
아, 처음 뵙겠습니다.
야, 만나는 데까지 꼬박 이틀이 걸렸습니다.
예. 예, 드디어 만나겠는데 여기 드랍 공격.
근데 만나는 과정에서 너무
어휴. 아,
예?
힘겨운데요.
여기는 아, 담 넘어
근데
겨우 만났는데.
들어왔어요. 담 넘어 들어왔어요.
만났는데 집이 초토화됐는데요?
네.
이러면 급해지죠, 테란팀은. 수비, 예, 이거 어쩔 수 없어요.
자, 들어와서 뭉쳐서 그럼 여기는?
수비 때문에 병력 빠져야 되니까 여기서부터 이제 김정민 팀장이 이게 따라다녀야 돼요, 팀원을.
네.
어쩔 수 없어요.
네. 자, 여기도 뭉쳐 있고.
근데 이거 각개격파 당하면 꽤 아픈데요. 이거 불면자 너무 세서.
야, 멸자 컨트롤.
야, 이거 좀 아프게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여기도 따로 컨트롤.
병력 잃었어요.
단독 행동 절대 안 됩니다. 어떻게
같이 해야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만났는데.
지금 놓쳤어요, 순간적으로.
같이 해야 돼요. 여기 좀 여기서 bionic이 좀 와주고.
예.
자, 빈집.
와,
와, 근데
빈집.
기가 막히게 하는데요, 견제를.
빈집 가요, 빈집.
이거 메카닉이 그냥 버텨주고 bionic이 막아주는 게 어떨까 싶어요.
아니, 11시 지금 빈집 가거든요.
제공이 안 돼서.
네.
여기요.
자, 여기 지금 가는 병력.
그러면 불멸자 빨리 맞고, 이거 맞고 이제 달려야죠. 똑같이 달려야죠.
네, 지금 위로 가서 11시 쪽으로 가서 좀 막아내야 되는데 여기 벙커 있어요.
여기 달렸어, 여기 달리 났어요, 여기 달리 났어요.
입구 벙커. 이거 벙커.
오, 그래도 two 탱크.
야, 탱크.
야, 탱크 두 개.
와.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야,
<laughs>
빠바바바바바.
와,
우와,
오,
문단속.
이게 테란이죠.
자, 센터 지금 오히려 뺐습니다.
이거 분광기 떨어뜨렸기 때문에 이제 이쪽에 집중할 수 있죠.
이렇게 되면.
bionic mechanic 다 섞여서.
네. 야, 센터 지금 잡았어요. 위에서 자, 위에 가는 이
역대급 명경기예요, 지금.
이거 근데 프로토스 못 뚫을 것 같은데?
병력이
이거 병력 부족해요.
자,
아니 추적자가 좀 못 가요 이러면.
예, 그리고 이제는 슬슬 힘싸움도 이제 프로토스가 해야 되는데, 야, 그걸 내버려 두지 않아요.
네.
거신 나왔어요.
거신 하나로 약간 부족하고요.
거신 나와요.
사업 거신 딱 둘 정도면 저 마린들 걷어내면서 들여놨을 때 덮칠 텐데.
예. 이거 차라리 9시를 끝내야 돼요, 지금. 여기 못 나오게 마인 매설하고 탱크 자리 잡았으면 어차피 9시에 병력이 본인 기지로 왔다 합류를 못하고 있기 때문에
네.
또 돌려요?
지금 여기가 이병력. 그러면 지금 9시를 끝내야 되거든요.
근데 관측선을 이제 보면서 뚫겠다는 건데, 왜냐면 이쪽에 집중 못하게 해야 되거든요.
네.
여기 화력이 너무 막강해요.
자, 또 빈집. 3시도 빈집이고요.
자, 들어가서 지금 여기 뒤를 잡고 있는 상황인데, 와, 앞으로 가요.
여기 거신, 거신, 거신!
근데 탱크 엄호 없어요. 탱크 엄호.
네, 여기는 탱크 지금 내려오자 같이 가고 있습니다.
와,
예?
야,
마인 밟았어요!
터졌어요! 이거 관측선 띄웠는데 아마 시야 일부 없었나봐요.
이거 터졌어요?
마인 밟았어요.
네.
자, 그래서 마인 여기 데미지 여기까지 와 밀고 내려갑니다.
와, 이거 이제 2대 협공 구도는 테란팀이 만들었죠.
야, 이거 입성하나요? 네.
자, 이것이니라 일단은 좀 빼면서 막아 보이긴 하는데, 야, 중요한 건 센터 또 지웠고요.
지뢰.
여기다가 지금 마인 매설을 굉장히 잘 해놨어요.
네, 지뢰 때문에 프로토스의 움직임이 이제 오히려 더 느려지고 있어요. 시야 확보도 덜 됐고.
자, 들어와서 여기 게이트 라인 잡아버리나요? 자, 관문 라인 쪽으로 압박하고 있어요.
야, 이거 로봇 지상 파괴되면 이거 단석
깨져요?
아, 근데 컨트롤 진짜 좋네요, 크랭크.
관문 병력.
네.
야, 저거를 갉아먹고 있어요, 조금씩 그래도.
자, 그래도 지금 여기서 탱크가 있기 때문에
그렇죠.
예, 힘들어요. 맞긴 힘든데.
다 터져요, 다 터져요.
테란 팀이 어제 못 만난 것 때문에 서로 협공하는 이것만큼은 진짜 이악 물고 준비한 것 같아요.
네. 야, 이제 만나러 갑니다.
둘이 한 몸처럼.
서로가 지금 하나 돼서 진정한 팀전을 하고 있습니다.
와, 대박입니다.
이게 정말 팀플레이죠.
<laughs>
네, 팀플 하고 있습니다. 팀플 완전 달라졌어요. 어제 경기.
네, 메카닉의 단점, bionic의
야,
각성의 성공.
단점을 서로 커버해주면서
아니, 크랭크와 승우 아빠가 지금 무너집니까?
아니, 그리고 크랭크의 생산 건물이 다 깨졌기 때문에 승우 아빠가 확정이 있다라도 이제 결국 2대1 구도고 해변킴도 앞마당 가져갔죠.
네. 네.
지금 이제 그 철면수심도 앞마당 안정화됐고요.
네, 크랭크.
여기를 마무리 지으면 이제
아, 이거 터져요.
이거 안 돼요. 이거 안 돼요.
이거 터져요.
탱크가 너무 많아요.
저희 병력도 지금 살아남기 좀 힘들 정도로 건물까지 다 파괴하고 있고요.
2대1 구도를 확실하게 만들 수 있죠. 이 저병력 정리해놓으면.
네. 병력 추가는 계속되고 있습니다.
야,
그래도 지금 여기서도 끝까지 시간을 좀 끌면서 승우 아빠가 7시 확장을 좀 돌리고는 있어요.
예. 그러니까 이게 크랭크니까 저 거신두기로 계속 갉아먹으면서 지금 버티고 버티고 해서 물론 거의 다 건물이 초토화가 됐지만 나름 저 병력으로 너무 잘해줬고, 야, 근데 테란 둘의 집중력이 오늘.
정말 좋아요.
네. 여기서는 어떻게든 살아남겠다.
네,
예, 이거
우리가 오늘 승리 따내겠다는 그 각오.
암흑기사로 변수 만들려고 하는데
거신 퇴근이죠. 거신 퇴근이에요. 이제 끝났어요.
네.
없어요.
오.
이미 암흑기사에 대한 대비 끝났습니다.
네.
네, 스캔을 이미 두 군데 준비해놓은 김정민 팀장이고, 게다가 뭐 이 지뢰와 마인과 터렛이 있고요.
네. 지금 7시 쪽으로 좀 가고 있어요.
야, 알아요, 여기도. 예.
야, 게다가 테크까지 확인했고,
암흑성소. 자, 바로 지금 암기 소환하고 있어요.
이거 바로 스캔 콜 줄 수 있죠.
네.
네.
그리고 스캔이 아마 앞마당에도 달렸을 거라.
아이고 지뢰.
어?
자, 아직은 없나요?
콜 못 줬나요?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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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예, 콜을 좀 해야죠. 예, 콜 줬어요.
자, 이제.
아,
오. 자, 지금 밀면서 지금 뒤에. 자, 남아있던 병력들이 오고는 있습니다. 어, 여기서 끌어버리네?
그래도 한 번 막네요. 네, 암흑기사가 약간 조금 네, 썰어준 것 덕분에 줄여주긴 하는데,
예. 근데 상성이라 이거는 탱크에다 놓고, 예, 많이 남았어요.
아, 탱크 많이 남았어요, 지금 내기.
아, 안 되네요.
자, 나왔어요, 제재!
아, GG!
제제! 이거지 우리가.
Nice 형님, 나이스 형님. 역시 든든한 bionic.
우리 완벽했어. 진짜 티키타카 완벽했어.
아, 좋았어, 좋았어.
야, 이거지 우리 연습한 게. 됐다. 종수야, 우리는 이제 됐다.
형 됐어요, 됐어요. 이겼어요.
우리는 할 거 했다.